손태진! 손태진! 손태진!
아, 아, 아,
소개합니다. 손, 대, 손, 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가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이제 손태진 무대입니다.
이 친구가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 나왔을 때 많은 사람이 놀랐습니다. 왜? 이미 자기는 부귀와 영화를 누릴 정도로 이천십육 년도에 팬텀싱어 제이티비씨에서 포르테 디카트로로 우승을 차지한 바 있죠. 그렇죠? 그런데 그게 만족하지 않고 갑자기 불타는 트롯맨에 나와서 새로운 성악 트로트의 개척을 이뤄낸 가수이기도 하죠. 더군다나 참 좋은 사람의 노래를 발표해서 보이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변함없는 사랑을 주고 가슴 졸이며 기다려준 팬들을 위한 헌정곡을 발표하면서 요즘 많은 사랑을 입고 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 제가 조금 전에 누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완이, 영희라고 하는 팬이신 어머님에게 왜 좋아요? 잘생겼어요. 착해요. 사람이 좋아요. 너무 좋아요로 이 한마디로 다 끝나더군요. 자, 여러분께 멋진 무대와 함께 띄워줄 첫 번째 곡 차분한 노래로 출발합니다. 소개합니다. 손, 대, 손, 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하겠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와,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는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제일 회 이제 또 사천에서 여기서 진행되는 농업인 가요제라고 하는데, 제가 사실 오면서 계속 이제 들었는데 무슨 이게 참가자분들이 아니고 거의 그냥 기성 가수분들 계속 부르시는 줄 알았어요. 정말 너무 잘하시고 오늘 뭔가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이곳이 뭔가 어, 열린 음악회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이런 가요 무대 느낌도 나고 정말 모든 분들 함께 귀호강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중에서 또 어떻게 또 심사를 해서 누가 또 대상을 얻게 될지 아, 참 저도 궁금해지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런 자리에, 이런 뜻깊은 자리에 저 또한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제가 참 어, 어떤 노래를 좀 불러야지 좀 좋을까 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찍어줄까? 사진?
네네. <laughs>
영상으로? 사진으로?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직접 만드셨다고 또. 어, 네, 이거, 이건, 네. 이걸 이대로 두고 진행을, 이대로 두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 그래도 함께 어, 부를 수 있을 법한 좀 어, 리듬감 있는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 카스바의 여인 여러분들에게 한번 불러드릴까 합니다. 음악 주세요. 자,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우, 또 이런 이렇게 이렇게 네, 제 이름 맞습니다.
손태진.
손태진 맞고요. 네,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음껏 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참 이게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어, 프로그램을 만나 어, 저에게는 아주 큰 어, 도전이었고 어, 하지만 물론 힘든 부분도 참 많았고 어, 하면서 아 이게 맞는 건가? 어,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이 길을 가야 되는 건가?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덕분에 또 그 길 끝에 어, 여러분들 이렇게 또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지금 행복합니다. 어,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뭔가 어, 비가 꼭 와야지 뭔가 무지개를 볼 수 있는 것처럼 어, 그 누구에게나 항상 힘든 거는 있지만 그 끝에 잘 버티고 힘내시면 언젠가 좋은 날들이 여러분들에게도 꼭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아, 거의 이렇게 메아리를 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어, 다시 한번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방금 잠깐 여러분들께서 같이 부르는 그 소리를 여기서 듣는 입장으로는 너무 되게 감동적이고 뭔가 제 자신이 뭔가 치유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여러분들도 부르시면서 그런 느낌 얻으시지 않으셨나요? 아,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그리고 저기 뒤에 계시는데도 막 이렇게 핸드폰으로 조금 비추시겠다고 함께 해주셔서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이제 아마 심사는 다 끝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이제 마지막 곡을 제가 불러드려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에?
손태진이가 잘 부른 노래가 뭐가 있지?
안 된다고요? 에이, 네, 그러셔야지 얼른 다 집에 들어가시죠. 네, 더 뒤에서 더 이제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선 이렇게 또 준비된 시간. 네, 어, 다시 한번 사천 농업인 한마당 축제 그리고 또 농업인 가요제 제일 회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성공적이게 마무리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어, 저는 사실 사천하면 우리 함께 불타는 트롯맨 식스맨으로 또 함께 했었던 우리 최윤아 씨 방금 노래했지만 어, 최윤아밖에 몰랐거든요. 하지만 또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서 다시 한번 또 뵙는 그런 날이 멀지 않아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앵콜! 손태진 씨!
네네. 아,
아니, 닮은 사람이 있어요. 저 여기 계신 분 중에 그분하고 악수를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네. 아, 정말요?
닮은 사람이 있어요. 똑같이 생겼어요.
어, 누, 누구세요?
저희 박동식 시장님이라고.
아,
시장님 뭐 하세요? 나오세요, 빨리. 왜 그러냐면 시민을 대표하신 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와주신 것에 대한 감사.
아, 그렇죠. 아,
시장님 무대로 올라오셔야죠. 네. 아, 무대에서 참 겸손하기도 하셔라. 저기 의장님은 그럼 올라와서 사진 하나.
<laughs>
이분, 여기 이분들이 이상해요. 네. 아, 여기 계신 분들이 아침 몇 시부터 오는지 알고 계시죠? 신사인 여러분들이.
어, 제가, 제가 봤는데 거의 오전, 뭐, 거의 여덟 시요?
네.
오전 여덟, 어제 오신 분들도 계시다.
아, 그건 거짓말이고, 네.
<laughs>
저기 그, 어, 손태진 씨가 프로젝트 콰트로 이후에 정말 제가 불후의 명곡에 열린 음악회에서 봤을 때 갑자기 그 불타는 트롯맨 나와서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아, 그러시네.
그래서 제가 특히 서울대학교 유명한 대학을 나와서 성악 트로트를 할 거라고 정말 예상을 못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천시에서는 손태진 씨가 원래 현재 예정된 곡은 다 끝났고 저쪽에 매니저가 상당히 좀 당황스럽게 보이셔서 한 곡은 더 부르고 가야 된다. 자, 그러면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 여러분 중에서 한 곡을 더 했으면 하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힘차게 이름 세 번을 외칩니다. 시작!
손태진! 손태진! 손태진!
앵콜 해야겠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앵콜로 들어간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아, 네. 어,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제가 봐, 어, 사실 어떤 한 곡을 많이 더 한다면, 혹시 모르니까 한 곡을 더 한다면 어떤 곡을 불러야 될까 했는데, 이제 정말 시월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 곡을 꼭 불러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라는 곡인데요. 정말 여러분들께도 오늘 그리고 또 이 축제, 어, 오신, 어, 함께한 이 추억 자체가 시월의 어느 한 멋진 날로 꼭 기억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불러드리고, 그리고 뒤에 이제 코러스가 나오는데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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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죠? 네, 계속 서로 눈치 보면서 이렇게 하고 계시는 분 몇 번, 몇몇 분들 계시는데 정말 눈치 보지 마시고 함께 이 무대를 마무리하는 마음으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